그 다음에 이어서 계속 삼십일 번부터 나머지 세 개의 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렇게 어렵지는 않는 것 같아요. Once we own something, 한번 우리가 무언가를 소유하면 own이 소유하다라는 거죠. Possess라는 동사로도 바꿨을 수 있어요. Possess. S가 되게 많네요. Possess 이게 소유하다. 무언가를 우리가 한번 소유를 하면 we are far more likely to overvalue it. Undervalue가 아니고 overvalue라고 하네요. 그것을 우리는 과대평가할 확률이 훨씬 더 큽니다. 자, more라는 것은 일단은 more likely to 동사 그러면 뭐뭐 할 확률이 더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비교급이죠, 나름. 그래서 그 앞에 비교급을 꾸며줄 때 훨씬이라는 말을요. Far, even, 뭐 a lot, 뭐 이런 것들로 바꿨을 수 있거든요. 바꿨을 수 없는 것은 very나 so를 쓰시면 안 됩니다. Far more likely, 뭐 a lot more likely 이런 건 상관이 없는데요. so나 very로 바꿨으면 안 됩니다. Very more likely 이런 것은 없다. 자, 아무튼 뭔가를 한 사람이 소유를 하게 되면 그것은 과대평가할 확률이 훨씬 크다. 이게 주제문이에요. 그리고 밑에 글을요, 이것을 기준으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무언가를 소유를 하고 있으면 그것에 대해서 가치를 높게 평가한다. 다 그냥 그것에 관한 그리고 이건 예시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스터디 연구에서 실행되어진 Duke University에서 실행되어진 연구에서 끊기고 학생들, 뭐한 학생들입니까? Won basketball tickets, 농구 경기 티켓을 어, 획득한 학생이죠. 자, in an extremely onerous lottery. 자, lottery는 추첨, onerous는 성가신, bothersome, 굉장히 굉장히 성가신 추첨에서 농구 티켓을 획득한 학생들. 농구 티켓이 어떻게 그래요? 아니 뭐 요새도 방탄소년단 이런 거 콘서트 한번 하면 그냥 뭐 이렇게 줄 서서 기다리잖아요. 거의 엄청 온라인에서 판매가 되면은 막 일 초 만에 다 팔리고 이러니까 굉장히 이제 기다리는 것도 곤욕이고요. 그것을 얻게 되는 것도 굉장한 운이 따르고요. 좀 힘들게 아니면 성가시게 이렇게 추첨을 통해서 어떤 뭔가 콘서트나 이런 유명한 농구 경기 티켓 등을 얻을 수가 있겠죠. 그런 특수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티켓을 소유한 얻게 된 학생들은, 자, 근데 성가신 추첨이 뭐냐면요. 괄호를 열고 부연 설명을 해주고 있네요. One 이제 성가신 추첨인데요. 아니면 이 어, 성가신 추첨이 되겠네요. That they had to wait, 그들이 기다려야 하는 in line to enter for more than a day. 그러니까 하루 이상을 하루 이상 동안 들어가기 위해서 줄을 서서 기다려야 하는 그러한 성가신 굉장히 성가신 추첨에서 농구 티켓을 얻은 학생들은 said 말했습니다. that이 생략된 거고요.
They wouldn't sell their tickets. 그들은 티켓을 팔지 않을 거라고. For less than on average twenty-four hundred dollars. 자, 이렇게 이천사백 불 이하로는 팔지 않겠다. 이백사십만 원 정도가 되는데 이렇게 어렵게 얻은 거니까요. 가치를 되게 높게 두는 거죠. 어렵게 소유, 소유를 하고 있는 것에 높은 가치를 부여하고 있는 겁니다. 이백사십만 원 이하로는 절대 팔지 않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요. On the other hand 이런 걸로 바꿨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학생들인데요. Who waited and hadn't won. 기다렸지만 hadn't won, 그것을 이기지 못했던, 이기다가 아니고요. 여기도 won이 이기다가 아니고 획득하다였잖아요. 뭐를요? 티켓을요. 얻다, 획득하다. 기다렸지만 획득하지 못했던 그러한 학생들은 말했습니다. that도 생략된 거고요. They would only pay. 그들은 그냥 지불만 하겠다고. 그러니까 만약에 이걸 또 살 수 있는데 한번 사보시겠어요? 그럼 돈을 지불해서 사야 될 거 아닙니까? 티켓을 못 얻었으니까 만약에 누군가에게 이제 돈을 지불하면서 얻는다면 어, 평균 백칠십 불 per ticket. 여기선 티켓당 티켓당 오직 백칠십 불, 십칠만 원 정도만 음, 그들이 지불을 하겠다라고 학생들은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소유를 하지 않은 티켓에 대해서는 낮은 가치를 부여를 하는 거죠. 내가 지금 그걸 가지고 있지 않잖아요. 남이 파는 걸 내가 사야 되는데 얼마 주고까지 사실 거예요? 그랬더니 백칠십 불. 굉장히 다르죠. 소유를 하고 있으면 굉장히 높은 가치를 부여를 하고요. 소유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굉장히 낮은 가치를 부여하는 것이 벌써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실험을 다시 한번 얘기를 하자면 once a student owned the tickets, 그 티켓을 학생이 소유를 했을 때, 한번 소유를 했을 때 그 혹은 그녀는, 즉 그 학생은 saw them, 그 티켓을 봤습니다. As being 뭐로서 봤냐면 being worth much more, 훨씬 더 가치가 있는 것으로서 봤습니다. In the market, 시장에서, 그러니까 판매를 할 수 있는 곳에서 than tickets were, 티켓이 실제로 정말 그랬던 것보다. 티켓이 실제로 뭘 그래요? 왜 were 쓴 거죠? Being worth, 가치가 있는 것보다, 아 죄송해요. 가치가 예전에 있었던 것보다 훨씬 더 티켓들이 가치 있는 것으로서 그들은 그 티켓들을 봤습니다. 되셨죠? Being worth, be 다음에 형용사 쓰는 거죠. 여기는 무조건, 여기는 왜 선생님 근데 ing예요? As가 뭐뭐로서 전치사잖아요. 물론 얘가 접속사 수, 접속사로 쓰일 수도 있습니다만 음, 전치사로 쓰이고 있으니까 being 이렇게 ing를 쓸 수 있습니다. 만약에 접속사로 쓰고 싶으면 as they are 이렇게 쓰시면 돼요. 여기서 they는 이 티켓들을 이야기를 하는 건데 아무튼 그건 너무 많이 간 거고요. 전치사 다음에 ing를 쓰는 거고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여기에 did를 쓰면 안 되고 were를 쓰는 이유는 뭐냐면 뒤에 생략된 말이 They were worth 이렇게 지금 형용사가 생략이 된 거죠. 형용사가 왜 여기 겹치니까 did 쓰는 게 아니고 비동사고 형용사 쓰는 거니까 were가 생략이 됐다. 중요한 서술형 포인트니까 암기를 좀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오 번이요. 이거 선생님 무슨 말이에요? 오 번, 육 번하고 모르겠어요. 칠 번까지 해서 모르겠어요. 라고 가실 수도 있는데 주제문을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언가를 소유를 하면 그 소유한 것에 대해서 과대평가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소유를 하고 있으면요. 자, 오 번이요. Another example, 또 다른 예시에서 during the housing market crash of two thousand eight, 이천팔 년에 어, 주택시장 붕괴 동안에 real estate 부동산 웹사이트는 실행했습니다. 조사를 보기 위해. 자, 삽입절은 일단은 어, 그냥 들어가져 있는 거니까 없다 생각하시고 보시면 돼요. 삽입절이란 것은요. 자, 보기 위해 어떻게 그 집값의 붕괴가 영향을 줬는지, 그들의 집의 가격에 어떻게 주어가 동사 목적어 했는지를 보기 위해 연구를 수행해 봤습니다. 자, 집 주인들이 느끼기에 뭐 이게 삽입절인데 없어도 되는 거죠. 그냥 여러분들은 이걸 그냥 지워버리세요. 그냥요. 자, 누가 뭐뭐 하기에 어, 어떻게 그 가격의 붕괴가 그들의 집값에 영향을 줬는지 조사하기 위해 부동산 웹사이트가 음, 조사를 해봤습니다. 집값 붕괴, 주택시장 붕괴 동안에요. 주택시장 붕괴. 음, 그러니까 주택시장이 붕괴가 된다. 자, 구십이 퍼센트의 응답자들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꾸며주고 있는데요. 이건 괄호로 되어져 있는 것이 더 맞을 것 같아요. Aware of nearby foreclosure. Foreclosure는 압류예요. 압류. 압류가 뭔지 아세요? 압수, 압류, confiscation, foreclosure. 정부 혹은 은행 등에게 집을 압류당하는 거, 집을 빼앗기는 거죠. 그럼 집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미소유를 하게 되는 거예요? 미소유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럼 그 사람들이 그것에 대해서 가치를 높게 평가할까요? 낮게 평가할까요? 낮게 평가하겠죠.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곧 있을 압류를 인식하고 있는 구십이 퍼센트의 응답자들은, 압류를 인식하는 사람들은 asserted, 주장했습니다. That these had hurt, 그게 손해를 끼쳤다고, 손상시켰다고. 이 foreclosures, 압류가요. 어, 가격을, 그 마을의 가격을 음, 그 손상시켰다고. 도와준 게 아니고 손상시켰다라는 건 가치가 올라간 겁니까? 내려간 겁니까? 내려가는 거죠. 왜 가치가 더 떨어지는 거예요? 미소유니까요. 이제 소유를 하지 않을 때에는 가치를 높게 평가해요? 낮게 평가해요? 낮게 평가하는 거죠. 그러니까 help 쓰는 겁니다. 되셨죠? 여기 뭐 help 이런 거 쓰시면 안 돼요. 하지만 하지만 when asked about the price of their home, 어, 하지만 음, 그들의 집에 대해서 가격에 대해서 물어봐 줬을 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물어봐 줬을 때예요. 그 사람들이 물어봐 줬을 때, 그러니까 피피를 쓰고 있는 거죠. ing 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ing는 능동이기 때문에 목적어가 나와야 돼요. 지금 전치사 명사 전명구 나오고 있잖아요. 전명구가 전치사 명사 이렇게 쓰면 앞에 피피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물어봐 줬을 때 집의 가격에 대해서 물어봐 줬을 때, 어 그럼 지금 일단 가지고 계신 집은 얼마입니까? 그럼 지금 소유를 하고 있는 그 집에 대해서 이야기가 어, 나오는 거죠. 그렇죠? 그들이 소유하고 있는 집의 가격에 대해서 물어봐줬을 때 육십이 퍼센트 사람, 육십이 퍼센트의 사람들은 믿었습니다. 가격이 올라갔다고. 소유한 것에 대해서는 가치를 높게 평가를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잃어버릴 것 아니면 잃어버린 것에 대해서는 낮게 어떤 그 가치를 평가를 한다라는 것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도요, 얘가 지금 되게 중요한 거고요. 이러한 단어들이 <clears throat> 그 관계를 나타내 주니까요. 미소유 때 어, 낮게 평가, 그리고 소유를 했을 때 높게 평가. 그래서 이 단어들도 여기 예시에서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이것도 뭐 고등학교 이 학년 십일월 정도 수준입니다. All the different types of mobile device, smartphones and tablets. 이러한 것들이 주어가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다른 종류의 이러한 가전 기기들이, 아이티 기기들이 are substitute, 대체제인가? alternative 아니면 substitute 대체제인가? 서로 대안을 해서 쓰는 대체제인가? 아니면 complements 보완제인가? 보완을 해주는 건가? 자, 그러니까 이런 아이티 기기들이 대체제인가 보완제인가에 관한 글이겠죠. 자, 한번 탐구해 봅시다. 이러한 질문을 by 동사 ing 뭐뭐 해봄으로써, 고려해봄으로써. 뭐를 고려하냐면 상황, 어, 마들레닌, 마들레인 그리고 알렉산드리아의 케이스를 고려해봄으로써. 그리고 그 둘은 누구냐면요. 어, two users of these devices, 이러한 그 음, 이러한 가전기기, 모바일 기기들의 사용자인 두 사람의 상황을 한번 고려해 봄으로써 답해 봅시다. 마들레인은요, 사용합니다. 그녀의 타블릿을 뭐 하기 위해? Take notes in class. 수업에서 받아쓰기, 필기를 하기 위해 타블렛을 사용을 합니다. 아, 수업에서 교수님이 강의를 하고 있으면 타블릿을 이용해서 이렇게 수업 내용을 적고 있군요. <clears throat> 이러한 노트들은 are synced, 연결이 되어집니다. sync, 동기화가 되어집니다. 뭐에? 그녀의 스마트폰에 동기화가 되어지고 연결이 되어집니다. wirelessly, 그렇죠. 뭐뭐하게 음, 무선으로 연결이 되어집니다. 연결되어집니다. 무선으로. 그러니까 부사 쓰는 거죠. 일반 동사를 꾸며주고 있으니까요. 자, via는요, through, 조금 고급 어휘죠. 무엇을 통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via 아니면 via라고 읽습니다만 이것을 통해 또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를 통해서 그녀의 타블릿에 적어놓은 그 노트 필기가 스마트폰하고 연동이 됩니다. 클라우드 컴퓨팅을 통해. 컴마 동사 ing 가능하게 허락하면서 목적어 마들레인을 투부정사하도록. 동사 원형 쓰시면 안 됩니다. To review 다시 검토해 보도록 그녀의 노트를 on her phone 스마트폰에서요. 이제 스마트폰하고 연결돼 있으니까 스마트폰으로 볼 수 있는 거죠. During the bus trip home 집으로 가는 버스 여행은 아니고요. 버스를 타고 가는 동안 수업 시간에는 커다란 이 타블릿을 이용해서 노트 필기를 하고, 물론 그걸 들고서 버스에서 이제 보면서 공부하면서 갈 수도 있지만 핸드폰이 아무래도 조금 손에 들어오기 편안하니까 거기에 연결시켜 갖고 핸드폰을 통해서 <clears throat> 버스를 타고 집에 오는 길에 볼 수 있다. 이 노트를요. 이게 지금 마들레인의 이 아이티 기기 사용 방법이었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알렉산드리아는요, 사용합니다. 그녀의 두 개의, 그러니까 둘 다를 사용을 해요. 전화기도 사용을 하고 타블릿도 사용을 합니다. 뭐 하기 위해? 인터넷을 서핑하기 위해, 그리고 이메일을 쓰기 위해, 그리고 에스엔에스, 소셜 미디어, social network를 체크하기 위해. 그렇죠? 그러니까는 이 두 개를 다 가지고 요것도 하고 요것도 하고 요것도 한다. 그러니까 똑같은 목적을 가지고서 이것도 사용하고 이것도 사용을 한다라는 거죠. Both of these devices, 이 두 개의 모든 장치들은 가능하게 해줍니다. 알렉산드리아를 투부정사 하도록. 동사 원형 쓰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위에도 나왔지만 allow 목적어 다음에는 투부정사 쓰는 겁니다. 동사 원형 쓰시면 안 돼요. 사 번에도 나왔고 육 번에도 나오고 있죠. <clears throat> 온라인 서비스에 액세스 하도록, 접근할 수 있도록 허락해 줍니다. 뭐 할 때? 그녀가 떨어져 있을 때. 그녀의 데스크탑 컴퓨터로부터요. 집에 있는 데스크탑 컴퓨터로 떨어져 있을 때 이 온라인에 접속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 두 가지 기기들이요. 자, 칠 번 마들레인에게 있어서 아까 위에 있는 마들레인이요. 알렉산드리아는 아무튼 이 두 가지의 아이티 기기를 가지고 똑같은 용도로 활용을 한다. <clears throat> 마들레인에게 스마트폰 그리고 타블렛은요, complements입니다. 그녀는 gets great functionality, 그녀는 functionality를 가져요. 뭐로부터? out of는 뭐뭐으로부터, from하고 똑같습니다. 그 두 개의 기기로부터 기능성을 얻습니다. When they are used together, 그것들이 함께 사용이 될 때, 이 두 개의 기기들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음, 이제 이런 거죠. 마들렌의 입장에서는 타블렛의 기기는 노트 필기를 할 때 사용을 했고 스마트폰은 버스에서 오는 길에 복습의 용도로 사용을 했죠.
그러면 이제 기능성이 있는 거예요. 만약에 수업 시간에 스마트폰에다가 뭐 갤럭시 노트 같은 걸 가지고 노트 펜으로 노트 필기를 한다라고 하면 좀 어렵겠죠. 왜냐하면 스마트폰이 작으니까. 그래서 수업 시간에는 기능성이 더 있는 타블렛에다가 노트 필기를 하는 거고요. 근데 버스에서 오는 길에는 타블렛 아무래도 부피가 크니까 그걸 가지고 복습하기 조금 어려웠겠죠. 스마트폰하고 연동시켜서 복습을 하면 이때는 또 이제 이 환경을 고려를 해봤을 때 스마트폰을 가지고서 복습하는 것이 기능성이 더 뛰어나죠. 그래서 기능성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사용을 했다. 마들레인은요, 보완제의 역할을 한 겁니다. 이 두 개의 기기는 서로 기능성에 대해서 보완의 역할을 한 거다. 알렉산드리아에게는 그 기기들은 substitutes, 대체제였습니다. alternatives, alternative도 대체대, 대체제라고 말씀드렸죠. 이 두, 어, 이 스마트폰 그리고 타블렛 둘 다는 fulfill, 수행합니다. 아니면 뭐 그 음, achieve, accomplish 이런 거하고 똑같은데요. 뭐 역할을 합니다. More or less the same function, 똑같은 기능을 수행을 합니다. 알렉산드리아의 삶에서. 그쵸, 여러분들? 스마트폰, 타블릿 둘 다 다 사용을 하면서 인터넷도 하고 이메일도 보내고 에스엔에스도 사용을 하고 그랬죠. 그러니까 타블릿으로도 인터넷을 한 거고 스마트폰으로도 인터넷을 한 겁니다. 같은 용도로 사용을 한 거죠. 어디에서? 다른 기기에서. 그럼 이 기계끼리는요, 대체제의 역할을 하는 거죠. 얘가 없어도 얘 역할을 할 수 있는 거고 얘가 없어도 얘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어쨌거나 인터넷에 들어가 접속한다는 거 똑같으니까요. 근데 얘는 이제 노트 필기의 역할을 할 때 사용을 한 거고 얘는 복습을 할 때 사용을 하는 거죠. 기능이 딱딱 정해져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기능성을 극대화를 시키는 거고요. 이때는 이게 대체제인 겁니다. 자, 음, almost same, almost equal, almost identical, 이게 거의 같은 same, equal, identical 이런 단어로 바꿨을 수 있죠. 자, 이 사례는 보여줍니다. 역할을요. 각각의 어, 고객들의 행동, 어, 행동 역할을 하는. 자, 각각의 이러한 상황들은 보여주는 겁니다. 역할을. 이 각각의 고객들의 행동이 이 플레이하는 역할을 하는 그러한 역할을 보여줍니다. 뭐함에 있어서? 결정함에 있어서 속성을 the relationship, 관계성을요. between two goods or services. 여기서 two goods는 이 두 개의 아이티 기기들을 얘기를 하는 거겠죠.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이 two 기기 사이에서의 관계의 속성, 본질을 결정함에 있어서 그 consumer, 고객이, 이 사용자가 이 사용자의 행동이 역할을 하는 그러한 역할들을 보여주는 겁니다.
되셨죠? 자, 이 구 번의 이 문장이 좀 결정적인 중요한 문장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사용자가 똑같은 기기들을 가지고서도요, 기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서로 다른 용도로 사용을 했다면 이것은 서로 보완제의 역할을 한 거고요. 다른 기기에서 하지만 같은 용도로, 같은 용도로 이 소비자가 그것 기계들을 사용을 했다면 그것은 대체제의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되셨죠? 포인트가 뭔지 아시겠습니까? 똑같은 장치 아이티 기기들이 보완제인가? 아니면 대체제인가? 어떤 때 그런지 나오고 있는 거죠. 그렇죠? 여기서는 얘가 이제 똑같은 기능으로 사용을 한 거고 그러면 대체제이다. 되셨죠? 자, 이렇게 정리만 잘 하시면 됩니다. 뭐가 뭐고 또 뭐가 또 저거다 라는 거를 정리를 잘 하시면 되는 글이었습니다. 삼십사 번이요. 내용 조금 어려울 수 있겠습니다만 결론으로 가면 되게 쉬워요. 태도. 우리가 무언가에 대해서 태도를 가지고 있죠. 그쵸? 뭐 인생에서 공부에 대한 태도, 아니 뭐 부모님을 대하는 태도, 친구를 대하는 태도, 이런 태도요. 태도는 어떤 믿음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죠. 자기 자신이 그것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믿음, 그것이 곧 태도이긴 한데요. 태도는 has been conceptualized, 개념화되어져 있습니다. into 뭐뭐으로 네 개의 주요한 요소들로 개념화되어져 있다. 아니면 그냥 구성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요소, component, aspect 똑같은 거죠. 아무튼 태도는 네 개의 요소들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 그게 뭐냐면 affective, 감정적인 요소, emotional이라고도 보시면 되는데요. Feelings of liking or disliking, 좋아함, 싫어함에 대한 기분을 나타내는 감정적 요소, cognitive, 인지적인 요소, 그러니까 믿음, 그리고 가치 평가 of those beliefs, 그러한 믿음에 대한 가치를 평가를 하는 거나 그 믿음 자체인 인지적인 요소, 그리고 behavioral intention, 행동적인 의도, a statement of how one would behave in a certain situation, 특정한 상황에서 한 사람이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에 대한 어, 그 뭐라 그럴까요? 진술, 의견. 그러니까 이러한 상황이라면 나는 이렇게 행동을 할 겁니다. 그리고 실제 행동. 행동적인 의도하고 실제 행동하고는 좀 차이가 있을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 어, 무슨 무슨 상황이라면 난 이렇게 행동할 겁니다. 근데 실제로 그렇게 행동을 안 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아무튼 실제 행동까지. 태도는 이러한 감정적인 요인, 인지적인 요인, 행동, 행동적 의도의 요인, 그리고 실제 행동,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져 있다. 순차적인 건가요? 그리고 이 감정이라는 것은 또 이거, 인지라는 것은 이 믿음, 행동적 의도, 뭐뭐를 할 거다 어떤 상황에서, 그리고 실제 행동. 이 괄호로 되어져 있는 거하고 앞에 거랑 또 똑같은 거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똑같다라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아무튼 그렇다. 이렇게 네 개로 구성되어져 있고요. 대중의 태도, 뭐에 대한 wildlife species and its management, 음, 야생 동물 종 그리고 그것의 관리에 대한 대중들의 태도들은 이게 주어죠. attitudes 이렇게 복수로 나오고 있으니까 동사도 are generated 생성이 됩니다. 무엇을 기반으로 하여 on the interaction of those components 그러한 네 가지 요소들의 음, 상호작용에 의해서 대중의 태도가 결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태도는 이걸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 여기 뭐래요? 태도는 만들어진대요. 뭘 기반으로 하여? 그 네 가지 요소들의 interaction, 이 단어가 중요하겠죠? 이 단어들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만들어진대요. 자, 이제 그거에 대한 내용이 나오겠죠? In forming, 뭐뭐 함에 있어서, by 동사 ing는 뭐뭐 함으로써, in 동사 ing 뭐뭐 함에 있어서, on 동사 ing 뭐뭐 하자마자, 아무튼 in 동사 ing 뭐뭐 함에 있어서 form이에요. form, from이 아니고 형성함에 있어서 우리의 태도를, 늑대를 향한 우리의 태도를 형성함에 있어서 사람들은 strive는요, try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노력합니다. 유지하려고 그들의 감정적인 요소를, 뭐의 태도의 감정적인 요소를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자, 근데 이 목적어를 어떻게 유지를 하냐면 원래 keep 목적어, 이 목적어가 뭐뭐인 상태로 목적격 보어의 형용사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ly 부사 말고 형용사 쓰는 거고요. 뭐 여기 괄호로 묶일 수가 있겠죠. 사람들은 유지하려고 노력해요. 감정적인 요소를 일치하도록. consistent with something은 무엇 무엇과 일치하는 이런 말이거든요. 일치하도록, 그들의 인지적인 요소와 일치하도록 노력하려고 합니다. 다시요. 이렇게 네 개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 어, 무언가에 대해서 태도를 이제 형성을 할 때 감정적인 요소와 인지적인 요소, 즉 느낌, 좋아하고 안 좋아하고의 이 느낌과 믿음, 인지적인 요소, 이 믿음하고 일치시키려고 노력을 한다라는 어, 그러한 내용이죠. 그렇죠? 이것을 두 개를 일치시키려고 노력합니다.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I could dislike wolves. 나는 늑대를 좋아하지 않아. 나는 싫어해. 라는 것은 이제 이제 감정적인 건데요. 그런 것은 이 땡땡 이 세미콜론은요, 말이 안 끝난 거거든요. and 정도로 봐주시면 됩니다. 나는 늑대를 안 좋아해. 그렇다는 것은 나는 믿어. 늑대들이 have killed people, 사람들을 죽여왔다라고 믿어. 그쵸? 이거는 믿음이니까는 cognitive 영역이 되는 거죠. 그쵸? 인지적인 믿음이 되는 거죠. 그리고 having people, 어, having people killed.
음, 여기서는 이제 사역동사를 ing화 시킨 거죠. 뭐뭐 시키도록, 시키는 것. 사람들이 죽여지도록 시키는 것은 당연히 bad, 안 좋은 거야. evaluation of belief가 되는 거죠. 이것도 이제 믿음이 되는 인지적인 영역이 되는 거죠. 내가 만약에 늑대를 아, 싫어한다면 늑대에 대해서 나쁜 믿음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그쵸? 싫어하는 감정을 가지고 있는데 어, 늑대는 사람을 도와줘. 어, 늑대 짱이야. 멋있어. 이런 믿음을 갖기가 힘들다라는 거죠. 일치시켜야 되니까요. 감정하고 믿음을요. 자, 이러한 행동, 어, 죄송해요. 자, 행동적인 의도 that could result from this. 여기서 this는 이 위에 나온 거죠. 이러한 어, 늑대를 싫어하는 감정과 늑대에 대해서 안 좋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이것으로 야기가 되는, 그것으로부터 오는 결과가 되는 행동의 의도는 is to support, 지지하는 것일 겁니다. 늑대 통제 프로그램을, 개체수를 통제하는 프로그램을. 그러니까는 개체수 통제 프로그램은 늑대를 살리는 거예요? 늑대의 개체수를 조절하는 걸까? 늑대를 좀 이렇게 죽이는 건가요? 죽이는 거겠죠. 자, 그래서 반대말인 oppose를 쓰시면 안 되고요. 늑대 통제 프로그램을 음, 지지를 할 겁니다. 행동적인 의도. 아, 나는 이렇게 하겠다. 늑대를 살려야 되냐, 뭐 죽여야 되냐, 그러면은 죽이는 것에 동참을 하겠다. 그리고 actual behavior, 실제 행동은 may be a history of shooting wolves. 자, 그리고 실제 행동은 그렇게 늑대를 쏘는 것이었을 것입니다. 선생님, 여기서 history 이게 뭐예요? 이거 좀 필요가 없고요. 그냥 늑대 쏘기, 늑대 죽이기가 실제 행동이 되는 걸 겁니다. 되셨죠? 뭐 그러한 역사일 거다. 음, 뭐 그냥 그렇게 한다라는 거죠. 중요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늑대를 이제 쏘는 것이 실제 행동이 될 겁니다. 이거 뭐 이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에 대해서 태도를 가진다면 이 네 가지가 혼합돼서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일치가 된다라는 거죠. In this example, 이러한 예시에서 봤을 때, 늑대의 예시에서 봤을 때 모든 요소들, 태도의 모든 요소들은 are consistent with each other. each other는 서로 서로, 즉 요소들 서로 서로 consistent with, 일치되어져 있습니다. Are identified with, blah blah. 그럼 일치되어져 있습니다. Are aligned with each other. 다 일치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이 aligned 이런 단어는 좀 처음 보시는 경우도 있겠죠? 이게 원래 이 라인이 이런 이 말 아시죠? 라인, 줄, 줄로 묶여 있다라는 것은 이게 일치되어져 있다. 줄로 이렇게 그어져 있다. A하고 뭐 C하고 이렇게 줄로 엮어져 있으면 이게 일치된다라는 거잖아요. 그것의 이제 동사형이거든요. line의 동사 align, align. 근데 좀 스펠링이 이렇게 생겼어요. align. 자, 그래서 아무튼 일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요소들이 서로 서로. 컴마 동사 ing 만들면서.
Producing a negative overall attitude towards wolves. 자, 늑대들에 향하여 전반적인 부정적인 태도를 형성하면서, 만들면서 이것들은 일치되어져 있습니다. 자, 꼭 부정적인 태도를 만든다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긍정적인 것도 마찬가지인데요. 부정적인 것뿐만 아니고 긍정적인 것도 마찬가지인데, 무언가에 대한, 여기서는 그 무언가가 이제 늑대가 대상이 됐긴 하지만 무언가에 대한 우리의 태도, 관점은 긍정이든 부정이든, 물론 여기서는 부정이 예시였지만 이 네 개의 요소가 서로 일치하여 만들어낸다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일치한다라는 말도 여러분들이 인식을 잘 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어, 만약에 음, 감정에서부터 부정적이라면 나머지 세 개도 다 부정적일 수밖에 없는 거고, 어, 어, 뭔가 감정에서부터 긍정적이면 나머지 세 개도 다 이제 도, 좋은 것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누군가에 대해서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어떤 그 상대방을 좋아하는 마음이 있어요. 좋아하는 마음이 있다라고 이 감정적인 인지가 일단 긍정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그 사람에 대한 믿음이나 그 사람에 대한 평가가 또 긍정적일 수밖에 없겠죠. 뭐 그 남자는 뭐 되게 잘생기고 키도 크고 운동 잘하고 뭐 멋진 것 같아. 그런 인지를 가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 다음에 그의 여러분의 행동적인 의도는 또 뭡니까? 그가 만약에 당신에게 사귀자고 하면 난 사귈 거야. 그리고 실제 행동도 사귀도록 다 이제 긍정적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를 좋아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그에 대한 믿음이 부정적이야. 그는 근데 되게 못생 뭐 되게 구리고 막 되게 코 흘리게 찔찔이고 막 구려 막 이런 말이 안 되잖아요. 그쵸? 마찬가지로 감정도 좋고 뭐 뭐 그 사람에 대한 믿음도 좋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데 그 사람이 사귄다면 안 사귀어야지. 행동적인 의도는 또 막 부정적인 걸로 가지고 있어. 어, 그럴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 행동도 마찬가지로 그 상황이 실제로 벌어지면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되셨죠? 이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생들 하셨고 잘 준비하셔서 시험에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